중급 가격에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 가져가세요. 오늘은 로봇 청소기 생태계의 파괴자, 가격 대비 역대급 성능으로 입소문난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로봇 청소기의 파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들고 왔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삼십구만 구천 원인데 상시 할인 사십칠만 오천백삼십 원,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와우 할인 십삼만 천 원. 이게 끝이 아닙니다. 기간 한정 와우 쿠폰 할인 오만 오천오백십 원까지 더해 무려 칠십삼만 칠천삼백육십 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면 육십육만 천육백사십 원이나 아낄 수 있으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백삼십구만 구천 원짜리 에코백스 로봇 청소기를 칠십삼만 칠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할 수 있다니 완전 대박 찬스 아닙니까? 며칠 전 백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었어요. 할인이 언제 종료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 청소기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흡입력입니다. 청소기의 본질은 흡입력이죠. 먼지와 이물질을 강하게 빨아들이면 여러 번 청소할 필요가 없어서 청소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흡입력은 파스칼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보통 이천에서 육천 파스칼 사이입니다. 이천 파스칼 정도만 돼도 먼지나 머리카락은 당연히 빨아들이고요. 만약 반려동물을 기른다면 삼천 파스칼 이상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매핑 센서입니다. 로봇 청소기의 핵심은 매핑 센서에 있어요. 이 센서로 공간을 쓱 스캔한 뒤 가상 지도를 만들어 집 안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센서는 엘디에스를 탑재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엘디에스는 사 세대 로봇 청소기부터 탑재되었는데요. 이때부터 성능이 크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매핑 센서 외에도 장애물 감지나 추락 방지 등의 센서도 탑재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세 번째, 사용시간입니다. 로봇 청소기는 배터리로 움직이는 무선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요. 십 평 이내는 약 삼십 분 정도, 이십 평대는 한 시간 내외, 삼십 평대는 적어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따라서 본인의 평수를 고려해서 적절한 배터리 사용시간을 가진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보통 로봇 청소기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움직이며 플래그십 제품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까지 작동됩니다. 마지막 편의성입니다. 있으면 좋은 편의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전용 앱과 스테이션입니다. 전용 앱은 스마트폰을 통해 로봇 청소기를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게 해주고 매핑된 집안 구조는 물론 청소 구역까지 보여줘요. 특히 스테이션이 있으면 삶의 질이 엄청 좋아집니다. 자동 먼지 비움으로 알아서 먼지통 비워주고 그대로 두면 악취나는 물걸레도 자동으로 세척 건조까지 해주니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로봇 청소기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흡입력입니다. 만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입니다. 집안 먼지, 애완동물 털부터 카펫에 촘촘히 박힌 이물질까지 백 퍼센트의 흡입력을 보여줘요. 이게 대박인 게 플래그십 로봇 청소기 흡입력을 씹어먹을 정도입니다. 두 번째, 매핑 센서입니다. 이 로청이에는 사 세대 엘디에스 매핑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True Mapping 이 점 영을 통해 정밀하게 청소 경로를 최적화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청소를 도와줘요. 게다가 최신 로봇 청소기의 핵심인 에이아이브이아이 쓰리디와 알지비디 센서까지 탑재하여 더욱 정확하게 장애물을 인식하고 회피합니다. 세 번째, 물걸레 청소입니다. 물걸레 청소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압력인데요. 강하게 눌러줘야 찌든 때도 한 번에 지워지더라고요. 에코백스 로봇 청소기 물걸레는 칠 엔의 강한 압력을 지원해요. 칠 엔 압력이 감이 안 오시죠? 성인 남성이 물걸레를 누르는 정도의 힘이에요. 특히 에코백스만의 TruEdge 기술력이 탑재되어 일 밀리미터 초밀착 화장형 물걸레가 손 안 닿는 모서리까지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점이 대박입니다. 네 번째, 사용시간입니다. 사용시간은 최대 백팔십 분으로 한 번에 풀충으로 삼십 평대까지 커버하는 넉넉한 배터리 용량이에요. 네 번째, 편의성입니다. 게다가 손댈 필요 없는 팔 인 원 핸즈프리 클리닝 솔루션 스테이션의 편의성이 대박입니다. 먼지 청소, 비움, 물걸레 청소, 세척, 건조 등 이 모든 것을 알아서 척척 다 해내는 똑똑한 로봇 청소기예요. 또한 스마트폰 앱 연동 기능으로 이동을 조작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 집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완전 톡톡한 역할을 해요. 특히 실시간 영상까지 볼 수 있어서 귀여운 반려동물의 움직임도 포착할 수 있답니다. 이상으로 로봇 청소기 구매 가이드와 역대급 할인 중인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로봇 청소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가성비 에코백스 디봇 T 삼십 에스 프로 로봇 청소기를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